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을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복원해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신기한 기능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 기능은 포토샵 이천이십이 버전부터 사용 가능한 기능입니다. 포토샵 이천이십이 버전에 새로 추가된 기능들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기능들이 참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럼 설명은 뒤로 하고 바로 흑백 사진을 컬러 사진으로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이들이 정말 귀엽죠? 어, 이 아이들의 이 흑백 사진을 컬러로 복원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필터에 들어가서 Neural Filter라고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Neural Filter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색상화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걸 켜주시고 기다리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흑백에서, 어, 컬러 사진으로 복원이 됩니다. 여기서 확인을 눌러 보도록 할게요. 정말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이 오래된 흑백 사진이 컬러 사진으로 복원이 됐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이 기능이 약간 역대급 기능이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사진 말고도 다양한 사진들을 컬러 사진으로 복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사진입니다. 이건 전쟁에 이제 전쟁이 끝나고, 어, 돌아와서 뭐 연인을 만난 그런 사진들 같은데, 필터에서 뉴럴필터, 이렇게 Neural Filter에 들어오셔서 색상화를 누르신 다음에 버튼 한 번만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컬러 사진으로 복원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이 기능은. 이랬던 사진이 이렇게 에이아이 기능을 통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컬러를, 어, 잡아주네요. 그리고 세 번째 사진도 한번 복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 사진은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죠. 저 육이오 전쟁 좀 가슴 아픈 사진인데, 이 사진도, 어, 요즘 컬러 사진처럼 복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필터에서 뉴럴필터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역시 이번에도 이 색상화만 한 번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컬러가 복원이 됩니다. 와, 굉장히 이 기능은, 어, 포토샵에서 정말 혁신적인 기능인 것 같아요, 진짜. 어, 해보면 해볼수록 굉장히 신기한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사진을 좀 여러 개를 더 준비했어요. 이번에 사진은, 어, 조선시대 같은데 이 사진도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색상화, 와, 이렇게 바뀌네요. 아, 정말 신기하네. 제가 지금 신기하다는 말을 계속하고 있는데 정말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나 뭐 할머니 예전에 오래된 사진들을 어, 요즘 사진처럼 이렇게 복원을 할 수 있다는 게 어, 굉장히 좋은 기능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 현대 사진의 흑백 사진을 컬러 사진으로 복원을 하고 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사진의 흑백 사진이죠. 이 흑백 사진을 컬러로 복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필터에서 어, Neural Filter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색상화 클릭 한번 해주시고요. 확인. 아, 굉장하지 않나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자기가 좀 컬러를 더 바꾸고 싶거나 부족한 부분을 좀 보완을 하려면은 여기서 레이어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블렌딩 모드를 색상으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브러쉬 선택합니다. 이쪽 부분을 약간 이런 연두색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옵션 누르시면은 이렇게 스포이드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옵션으로 스포이드로 찍어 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색칠만 해주셔도 컬러가 바뀌게 되죠. 불투명도는 한 오십 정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약간 푸릇푸릇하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블렌딩 모드에서 색상 찍어 주시고 옵션으로 이 녹색 부분을 스포이드로 찍어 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녹색으로 색칠을 해주시고 불투명도를 육십 정도 주셔서 좀 더 자연스럽게 이미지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래된 흑백 사진을 컬러로 복원해보는 작업을 해봤는데요. 정말 역대급 기능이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